소프트맥스 함수 구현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가 있는데, 소프트맥스 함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써볼게요. 간단하게 y의 k는 y의 k는 어, 이렇게 썼었죠. 시그마 이의 자 에이케이 위에다 써야 되는데 음, 그냥 조금 컴퓨터에서 그냥 쓴다고 생각을 하고 간단하게 좀 써볼게요. 이엑스피 이에 A의 I 해서 i는 일부터 일부터 끝까지 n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분자도 이엑스피에 A의 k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얘네들 쓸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정도의 수학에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조금 조금 여러분들이 귀찮아하더라도 이제 머신러닝이든 이제 코딩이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수학은 정말 필수적입니다. 수학을 모르고 뭔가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한계를 가지고 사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수학 공부는 아주 어려운 것들을 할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중학교, 고등학교 책에 나오는 정도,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 알아둔다 그러면은 필요로 하는 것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대학에서 박사과정 논문을 쓰지 않는 이상은 중고등학교 수학만 어느 정도 잘 익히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살아가는데 문제는 없을 겁니다. 대부분 중고등학교 수학이 다 잊어버리고 더 이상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 정도 수학의 기초라고 지금 생각을 하세요. 지금 하고 있는 건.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위아래에다가 똑같은 숫자를 곱해도 상관이 없죠. 똑같은 숫자, 뭐 C라는 어떤 숫자를 위아래에다 똑같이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C분의 C는 일이 되는 거니까 어떤 수에다 일을 곱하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위아래에다 똑같이 C라는 값을 곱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라는 값이 곱해지면 음, 자, 좀 보기 좋게 좀 풀어볼까요? 예. 원래는 이걸 안 풀고 쭉 하는 게 수학적으로 훨씬 깨끗하기는 하는데, 지금은 우리가 네, 이엑스피에 A의 일 더하기 이엑스피에 A의 이 해서 이엑스피에 A의 N까지 아래쪽에 이게 쭉 될 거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아, 이엑스피라고 쓰니까 굉장히 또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엑스피 쓰지 않고 그냥 조금 이로 그냥 쓰겠습니다. 이에 A의 일 더하기 이에 A의 이 더하기 이에 A의 삼, 언제까지? 이에 A의 N 끝이 될 때까지. 이렇게 해주는 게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렇게 만들어 줬고요. 자, 그 위에다가 남은 건 이에 A의 K가 이제 분모로 들어왔죠. 그리고 위아래 똑같이 C분의 C를 우리가 곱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C분의 C를 이렇게 곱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음, 위아래에다가 똑같은 C를 곱해 줬으니까, 자, 이의 A의 일 더하기 이의 A의 이 어, 각각에다가 다 C를 다 곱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C 곱하기 이의 A의 일, C 곱하기 이의 A의 이 더하기 C 곱하기 이의 A의 삼 더하기 쭉 해서 C 곱하기 C 곱하기 이의 A의 N, 여기까지가 분모가 될 거고요. 분자는 C 곱하기 이의 A의 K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C라는 값이 사실은 어떤 값이든 상관이 없는 값이잖아요. C라는 값이 영만 아니면 되죠. 분모에 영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분모에 영이 아닌 어떤 값, 얘가 일이 돼도 되고 이가 돼도 되고 십이 돼도 되고 백이 돼도 되고 만이 돼도 되고 마이너스 백이십칠이 돼도 되고 똑같이 분자 분모에 똑같은 숫자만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C라는 값을 뭘로 집어넣어 줄 거냐 그러면 어, 이의 이의 C라는 값으로 한번 해줄게요. 이의 C승, 이의 C승. 뭐 여기서 C도 역시 뭐 영 점 일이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십이 될 수도 있고 상관이 없는 거죠. 위아래 다 똑같이 이의 C승을 곱해주는 거니까. 자, C 자리에다가 이의 C승을 집어넣어 보면은요, 이의 C승, C 대신에 이의 C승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의 A의 일 더하기 C, C 대신에 이의 C승, 이의 A의 이, 세 번째는 이의 C승, 이의 A의 삼.
쭉 해서 맨 마지막에는 이의 C승 이의 A의 N, 이게 분모가 되고요. 분자는 역시 C 대신에 이의 C승 곱하기 이의 A의 K 이렇게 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아, 둘 다 똑같이 C가 들어가니까 왠지 좀, 좀 안 좋기는 해요, 솔직히. 네, 원래는 아래쪽에 C에다가 이제 별표 같은 거 이렇게 붙여가지고 다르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어, 그렇게 쓰면은 지금 그렇게 한번 해보죠, 그냥. 자, 자. C 대신에 이의 C 다시, C 대신에 이의 C 다시, 이의 C 다시, 이의 C 다시, 이의 C 다시 이렇게 어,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훨씬 보기가 좋죠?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음, 어떤가요? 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지금 시간이 조금 더 해도 되겠네요. 자, 음, 지수 함수에 있어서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기억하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이에 A 더하기 B승은 이의 A승 곱하기 이의 B승이다. 이거 혹시 기억하세요? 왜 이렇게 되는지? 자, 왜 이렇게 되는지 보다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에, 아, 그냥 이 대신에 좀 쉽게 쉽게 이렇게 해보죠. 이의 십 승. 이의 십 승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고 계시죠? 이의 일 승은 이, 이의 제곱은 사, 이의 삼 승은 팔. 그래서 이의 십 승이 되면 천이십사가 되죠. 천이십사라는 얘기는 이를 열 번 곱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를 열 번 곱했을 때 천이십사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가 몇 개 있냐 그러면 총 열 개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가 열 개 있다는 걸 우리가 어, 앞에 네 개, 뒤에 여섯 개로 한번 나눠볼까요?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먼저 써주고 곱하기, 그 다음에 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쭉 해서 뒤에 여섯 개를 이렇게 써줘도 되죠. 전체 합쳐서 열 개니까 이렇게 두 개를 나눠 가지고 네 개, 여섯 개를 써줘도 아무 상관없죠. 아니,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사실은 똑같은 거죠. 예. 무슨 말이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의 사승이 되는 거고요. 이 뒤에 있는 거는 이의 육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의 사승 곱하기 이의 육승, 이게 지금 이의 십승이잖아요. 그래서 이의 사승 곱하기 이의 육승, 그래서 이의 사 더하기 육, 예, 이의 사 더하기 육이 이의 십승이다 라는 얘기고, 그 말은 곧 이의 사승에다가 곱하기 이의 육승을 해주면은, 자, 여기 아래쪽 이라는 값이 서로 동일하면은, 이라는 값이 서로 동일하면 위쪽에 있는 지수들, 여기 사와 육이라고 하는 사와 육이라고 하는 요 지수, 이 두 개를 서로 더해준 것과 어, 동일하게 얘가 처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즉, 그것 때문에 이의 A승 곱하기 이의 B승은 A와 B를 더한 이의 A 더하기 B라는, 이의 A 더하기 B승이라는 이런 최종적인 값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죠. 자, 저걸 가지고, 저걸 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볼 거예요. 이의 C 다시 곱하기 이의 에이원은 이의 에이원 더하기 C 다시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얘는 이의 에이투 더하기 C 다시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도 이의 이의 에이쓰리 더하기 C 다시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해서 가장 최종적으로 마지막은 이의 a의 n승 더하기 c 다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쓰는 게 어려움은 없죠. 분모가 이렇게 되고요. 분자는 똑같이 이의 c 다시 곱하기 이의 에이케이였으니까 이의 a의 k승 더하기 c 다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게 끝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풀어 놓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즉, 어, 우리가 y의 k라는 저 값을 구할 때 어, 방금 방금 우리가 계산을 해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최종적인 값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꿔줄까요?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얘를 얘네들을 우리가 조금 간단하게 쓸 때 아래쪽 똑같은 것들을 어, 이에 똑같은 것들을 좀 없애고 이에 a의 i 음, 더하기 c 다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i는 일부터 n까지, 분자는 이의 아, a의 k 더하기 c 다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왜 이렇게 쓰느냐? 왜 이렇게 쓰느냐? 아, 왜 이렇게 쓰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다 계산을 해놓은 다음에 말씀을 드리네요. 자, 우선 요 두 가지가 같다는 거, 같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y의 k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